우리 집 안에 들어가도 돼? 어. 우와, 집 잘 꾸몄다. 그러게. 우리 구경해도 돼? 어, 천천히 구경해. 이 층도 있네. 베란다도 있네. 잠깐! 거긴 안 돼! 왜? 우리 얘기 좀 해. 어. 사실 내가 갑자기 이사간 이유는 가위 때문이야. 뭐? 너 가위 눌려서 이사 간 거야? 그것 때문에 이사 간 거야? 어. 근데 왜 베란다는 들어가지 말라고 해? 거기는 내가 갈 때마다 누군가 계속 똑똑 두드려. 뭐?